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이거 다 사는 거야, 국민? 이거 다 사는 거야? 이게 지금 뭡니까, 지금?
잠깐만요. 이 눈썹이 잠깐만요.
네?
뭐 이렇게 앵그리버드입니까?
아니, 약간 지금 짱구 같지 않아요? 아니, 눈썹 문신했는데 너무 진한 거예요. 지금 약간 부끄러워요. 국민, 근데 엄마 어때?
아니, 아니, 엄마.
엄마 눈썹 어때?
안 돼.
아니야, 뭐.
아니야, 엄마 안 예뻐?
안 내.
국민이 너 예뻐.
안 예뻐.
국민이는 어떤데?
귀여워!
국민 아빠는 어때?
아빠 힘들었다.
힘센데, 아빠 힘센데. 마리아님도 지금 잠깐만요.
아, 하지 마세요.
저, 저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이거.
어, 잘생.
제가 카메라를 든 이유가 있습니다. 저희가 재난지원금을 써야 되는데 밖을 안 나가니까 지금 못 썼거든요.
아, 지금 거의 못 쓰고 있어요. 빨리 써요.
하나도 못 썼어요. 하나도.
근데 기한이 있잖아요, 또.
네, 그래서 제가 좋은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재난지원금 몰빵하기! 지금 국민 십, 십, 마리아님 십만 원, 총 삼십만 원이거든요.
재난지원금 국민이도 받았는데 국민 뭐 사고 싶어요?
음. 남의 이거.
유니크루죠?
응, 남의 이거.
<laughs> 아, 성대모사 하는 거야?
싸움의 신 유니 크루저 나와주세요.
아, 그러면 국민이도 해야 되니까.
어, 혹시 유연성 테스트 어떨까? 제가 안 한 지 좀 오래됐는데 그래도 여자니까 잘하지 않을까요? 다리 째기 각도로.
각도요?
네. <laughs> 누가 봐도 구십 도인데요?
아! 아, 제가 어디 벽에 짚고 해도 돼요?
아, 하세요, 하세요. 그래도 구십 도인데 말이야.
아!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 제 필요도 없네요. 국민도 해볼래?
어, 야, 어, 어!
어! 잠깐만.
어, 어!
거의 일자인데. 깔끔하게 유연성을 하시죠. 전 자신 있습니다. 저 할게, 저. 저의 다리 째기 실력 한번 보시죠. 유연함.
저거 이거 뭡니까? 빵꾸난 거. 재난지원금으로 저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국민아! 너가 삼십만 원 다 쓸 수 있대.
음.
가자, 국민!
국민 아빠 비싼 거 사줘. 알겠어요?
장난감 가게를 먼저 가시죠.
카페.
그럼 키즈 카페와 <laughs> 장난감 가게가 있는 곳 한번 찾아볼게요. 갑시다.
카페 가.
마리아님, 큰일 났습니다. 국민 운동화를 안 가져왔는데 일단은 고객님 어디부터 가실 거예요?
엄마 이렇게 꼬불꼬불.
키즈 카페부터 가실 거예요?
네.
일단 키즈 카페는 신발 안 신고 들어가니까 먼저 먼저 들어가 보고 생각해 봅시다.
국민의 첫 번째 코스 키즈 카페 왔어요. 뭐 거기런 데도 갈 수 있어? 야호!
지금 이만 사천 원 썼습니다. 국민 너 이만 사천 원 썼어. 지금 이십칠만 원 남았습니다. 이십칠만 원.
점프 점프 점프. 오! 우와! 갑니다. 앞으로 한번 타봐. 안 무서워.
아이고. 예. 너 아빠하고 약속한 거 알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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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국민이 이제 혼자서 잘 노는데요? 우리 선물 아닙니까 이거?
아니, 아까 제가 신나게 놀아줬는데.
아니 근데 지금 운동화가 필요해요. 장난감 사러 가려면.
아니, 운동 어디로 사러 가야 돼요?
이거 근처에 많으니까 좀 사오세요.
아, 저거 사오라고요?
슈퍼히어로 있는 걸로. 미션입니다. 카메라 선물로 드릴게요.
여러분, 저는 국민이 신발을 사러 갑니다. 가시죠. 과연 국민이가 어떤 신발을 사면 좋아할지, 아, 여러분들이 한번 댓글로도 한번 남겨주세요. 슈퍼히어로가 없는데 지금? 슈퍼히어로를 어디서 찾지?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지금 아빠가 국민이 신발 고르고 있대요. 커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거야?
친구나야.
아, 친구가 나왔어?
사이즈가 슈퍼히어로는 없어서 신발 이쁜 걸로 좀 골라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화이트로 사주면 금방 때가 엄청 탈 것 같은데.
지금 모래에 꽂혀서 계속 이것만 놀고 있어요. 아, 뭐야, 이것도 생겼어? 음.
와, 신발 엄청 가벼운데? 네, 화이트가 없대. 이건 사이즈를 모르겠어. 꽤 커 보이는데? 아, 또 국민은 어리니까 화려한 걸 사줘야 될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국민이가 지금 예쁜 누나 찾았다거든요. 어디? 오, 문 열었어. 어디 있어요, 누나? 여기?
여러분, 신발 샀습니다. 이거는 뭔지 가서 공개하도록 하죠. 지금 사왔습니다.
보자, 국민. 어?
제 사심이 담긴 신발.
이거 아빠가 신발 사줬대. 어?
이거
육만 원. 어때? 마음에 들어?
불안아.
불이 안 나서 안 된다.
불안아.
별로야?
스탠 스미스.
새 신이니까 여기서 한번 신어보는 겁니까?
우와.
조금 크긴 한데 괜찮아.
많이 큰데? <laughs> 아, 이거
오래 신으면 되죠. 어쩔 수 없이 신어주는 것 같은데. 예쁘네. 여기 딱 패티 보세요, 패티. 새 신발입니다. 이거 새 신발. 오, 좋았어. 가자.
어, 해피.
갑시다.
빨리.
아, 가자. 장난감 사러 가자.
앞으로.
곰이 이제 한 이십일만 원 정도 남았어. 장난감 엄청 많아. 가자.
우와.
아니, 곰이 많이 살 거면 이거 그, 이거 들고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는 해야죠. 이 정도는. 가자.
국민 가봐. 한번 골라봐.
하나.
마음에 들어?
답도.
이거야? 어? 이거는 할인한다. 좋다, 이거. 이거 할까, 이거? 일단 너 일단 마음이 반할 수 있으니까 후보군으로.
한번 놓읍시다.
후보로 일단 너. 너? 마음에 들어?
얘는 합대.
어, 얘는 합체해봐.
이렇게?
맞아, 이렇게 합체, 이렇게. 우리 헬로카버 찾아볼까? 어, 저기 있다, 국민 헬로카버. 국민 저기 봐봐, 헬로카버.
우와.
엄청 많아.
지금 약간 돈 많은 자의 그건데.
이십일만 원 남은 자의 여유.
나는 있어.
여기 있는 유니크루죠?
이거 살 거야? 유니크루저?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지금 봐.
엄마야, 이거 있어?
어, 우리 집에 있는 것 같은데?
어, 있어. 이게 없는 것 같아. 지금 굉장히 꾹꾹. <laughs>
얘는 아니에요.
얘 없어?
얘는 아니래.
예.
아, 예.
우와.
이거 가격이 지금 구만 오천 원이거든요.
십만 원 남았네요?
오.
아, 지금 밥을 못 먹어가지고 너무 배고파가지고.
지금 아홉 시가 다 돼가는데 밥을 못 먹었어요. 국민 밥 좀 사줘.
국민, 아빠 밥 사줄 거야?
네.
어, 알겠어요. 국민, 이거 소중하게 잘 잘라야 돼?
네.
가위로 꼭 자르라는. 제가 뜯으려고 그랬더니. 띠용.
야. 야.
유니크루저. 와, 진짜 좋은가 보다.
밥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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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고기도 먹으면서. 지금 배고파요, 지금 엄청.
우와, 유니크루저.
엄마!
왜요? 멋있어?
여기 안에 타 있어요. 이거 봐요, 여기. 우와.
우와, 진짜 들어가 있다.
아, 그 얘가 소리까지 나더라고, 건전지 들어가면.
아, 진짜요?
이거 집에서 한번 해봅시다. 와, 멋있다, 국민 진짜 멋있다. 와, 이 재난지원금은 되는 겁니까?
잘 모르겠는데 일단 좀 슬픈 소식이 있어요.
왜요?
삼십육 개월부터 샐러드 바에 돈을 받더라고요. 국민이가 삼십팔 개월이어서 돈을 내야 돼요. 슬퍼요. 누워서 먹기. 이미 지쳤어. 우리 선물 사주는 거 맞습니까, 이거?
사줘야죠. 야,
밥 어때? 이거 맛있어?
응.
맛 어때?
나,
그럼 밥 먹고 아이스크림 먹어.
아, 아이스 먹어, 먹어, 먹어. 오늘 완전 국민이 진짜 펑펑 쓰면서 잘 놀고 있네요, 지금. 아, 근데 아직 우리 선물을 사지 않았다는 거 아직.
아, 이거, 이거 먹으면 돈 이제 거의 많이 쓴 거 아니야?
오만 원, 오만 원 남은 거요? 편의점 갑시다, 편의점. 안타깝게도 여기는 재난지원금이 안 되는 곳이었네요. <laughs> 그래도 일단 오만 원 썼으니까 이제 오만 원 남았습니다. 남은 오만 원 뭐 사줄 거야, 엄마, 아빠? 저기서 사줄 거야, 마트에서?
네.
뭐 고를 건데, 엄마 아빠 거.
여기로요?
이거
이거 누구 건데요?
어, 지금 <laughs> 얘 누구 사주는 건데?
응.
아, 제가 국민이니까, 국민 거 뭐, 국민 돈이니까. 국민, 엄마 뭐 사줄 건데? 골라줘. 왜 안 챙겨?
녹차 괜찮지? 뜨뜻할 때 먹으면.
뭐 사줬으니까 저, 제 거는 그럼 녹차입니다.
그럼 아빠 거는, 국민?
아, 피쉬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빠 이거 사줄까?
아, 잠깐만, 이거 사준다고요?
저, 제가 생각해보니까 저는 차 자주 마시잖아요. 그래서 사준 것 같고, 아빠는 몸에 좋은 거. 이거 맞아?
아니.
아니래, 아니야. 어, 다행이네. 국민 뭐 고를 건데, 아빠 거?
아빠가
어떤 거, 이거? 다 그냥 가져다 주는 거야?
아빠가.
오케이.
우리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얘기해요. 어? 발견했어요? 이거 혹시 뽀로로 떡볶이 맞나요? 이거 맞아요, 이거? 이거 맞아요?
맨날 좋아하는 지금 맛있잖아.
그럼 이거 먹을래, 이거?
이거 어때?
네.
오케이. 그럼 이거 먹을 거예요, 뻥튀기?
똥튀기 어때? 아, 둘 다 먹을 거야?
지금 국민이 지금 마음에 든,
이거
문어 집에서 만들었잖아. 집에서 또 만들지 뭐. 마음에 들어? 뭐가 제일 좋았어? 뭐가 제일 좋았는데?
지금 먹는 게 제일 좋은 거 아닙니까 지금? 싸움의 신 유니크루조는
김저쪽.
재밌었어? 오늘 좋았어? 국민이야, 녹차 사줘서 고마워.
어쨌든 재난지원금으로 오늘 먹기도 하고 재밌게 놀기도 하고 풍족한 하루였습니다.
아주 풍족한 하루였습니다. 안녕.
안녕.
여기 보면서 해줘. 여기. 안녕.
이거 다리 이거 뭐야?
안녕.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